어, 인천 영종도 앞에 있는 신도, 시도, 모도를 가기 위해서 어, 삼목항에서 지금 막 어, 배를 탔습니다. 어, 여기는 어, 영종도 삼목항입니다. 어, 인천공항 가는 길에 어, 영종도 어, 삼목항에서 배를 타고 어, 신도, 어, 저 앞에 보이는 섬입니다. 가깝습니다. 어, 지금 배가 곧 출발하기 전부터 어, 갈매기들이 어, 새우깡을 먹으러 많이 모여듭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 사례가 지속 발생됨에 따라 선박은
어, 예. 여기는 인천 영종도에 있는 삼목항입니다. 여기서 신도, 시도, 어, 모도, 어, 섬 트레킹을 하기 위해서 오늘 왔습니다.
사회적 거리 두기를 철저히 실천하시어 코로나십구 예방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갈매기들이 새우깡을 얻어먹기 위해서 모여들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세종해운을 이용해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여러분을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모시고 갈 선장입니다. 출항 후 신도까지는 약 십 분이 소요되며 신도에서 장봉도까지는 약 이십 분 후 도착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안전을 위한 운항 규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신도로 배는 출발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섬이 아, 신도입니다. 금방 도착, 아, 가까운 거리입니다. 곧 어, 첫 번째 섬, 어, 신도, 어, 섬 신도에 어, 도착하겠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곳이 어, 신도 어, 선착장이 되겠습니다. 그 앞에 보이는 낮은 어, 산은 아, 신도 섬의 아, 구봉산이라고 어, 합니다.
어, 곧 신도 선착장에 아, 도착합니다. 어, 배가 도착해서 하선하겠습니다. 아, 신도 섬에 아, 내렸습니다. 아, 오늘은 신도, 시도, 모도 세 개 섬을 아, 트레킹 하려고 왔습니다. 신도 들어가는 아, 입구입니다. 신도 아, 바다역이라고 아, 선착장에 아, 신도 바다역으로 아, 써져 있습니다. 아, 지금 걷고 있는 곳은 아, 인천 아, 영종도, 인천공항 가는 길 영종도 예, 삼목항이라는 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아, 신, 바로 앞에 신도라는 섬 건너왔습니다.
아, 오늘은 신도, 어, 시도 모도 세 개 섬이 다리로 연결되어 있어서 어, 오늘 해안 따라서 어, 세 개 섬을 트레킹하고자 왔습니다. 어, 사월 오늘 무척 낮에는 따뜻한 날씨고요. 섬이라서 마스크는 벗었습니다. 신도, 어, 해안을 따라서 지금 다음 섬 시도를 가기 위해 어, 트레킹을 하고 있습니다. 해안 트레킹이라, 어, 걷는 차가 다니는 아스팔트, 어, 길입니다. 어, 신도 해안, 어, 따라서, 어, 트레킹 중입니다. 아, 저 앞에, 아, 보이는, 아, 작은 다리가, 어, 신도 그 다음 섬 시도로, 아, 넘어가는, 아, 다리로, 어, 생각됩니다. 섬 자체가 크지 않아서, 어, 아까 배에서 내려서, 음, 어, 얼마 걷지 않아 그 다음 섬, 어, 시도로 들어가는 다리가, 어, 나왔습니다. 어, 하늘에 인천공항에서 뜬, 어, 비행기입니다. 음, 여름철 휴가철에는, 어, 캠핑을 할 수 있는 곳인가 봅니다. 음, 저 다리를 건너기 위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 신도섬하고 시도섬을, 아, 연결하는, 어, 작은, 아, 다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인천 영종도 앞바다 신도, 시도, 모도 삼형제 섬 트레킹을 끝나고 이제 다시 신도 선착장으로 와서 배를 탔습니다. 예, 서쪽 바다 아래로 아, 오늘 저녁 해가 아, 기울어 갑니다. 어, 신도 섬을 어, 떠나고 있습니다. 음, 요 앞에 보이는 어, 인천공항입니다. 어, 전에 같으면은 비행기 뜨는 걸 자주 볼 수 있었는데, 아, 오늘은 비행기가 드문드문 하늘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굿바이 신도.